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시편 88편 찬송 전체 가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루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길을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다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같으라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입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음동이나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니 주의 누가 나를 심히 이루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나이다. 곤란으로 말미 하며 내심이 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묻으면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듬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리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섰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아는 자를 호감해 두셨나이다. 음. 네 여기까지가 시편 88편 전기 전체 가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에 대한 응원 구독 좋아요 댓글 늘큰 힘이 됩니다.